오늘 검사 굉장히 다양하게 하셨는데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긴 했지만 신기한 검사도 있었을 거예요. 제 생각에 가장 신기하다고 느끼셨을 것이 머리띠를 두르고 하는 검사였을 것 같은데, 머리띠를 두르고 하는 거는 뇌파를 보는 거고요. 그리고 그때 손목에 뭔가를 채웠어요. 손가락에도 채우고, 그거는 맥파를 보는 거였거든요. 이 기계는 몸과 마음을 같이 보는 기계예요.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육체적인 피로도를 같이 보는 기계이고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안전성과 유효성을 검증받은 지엠피 인증을 받은 기계입니다. 자, 환자분 맥파 검사 결과서를 볼게요. 이거는 육체적인 스트레스를 보는 건데 보시다시피 스트레스 강도는 중간으로 나오셨어요. 근데 이건 현재의 스트레스예요. 현재 육체 피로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다. 근데 밑에 보면 관심이라고 나왔죠. 여기 정상, 관심, 주의, 경고, 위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육체적인 스트레스가 현재는 양호해 보이지만 그동안에 점점 점점 누적되어 온 것들은 뿌리가 조금 있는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도 그렇게 심각한 상황까지는 아니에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밸런스를 보는 것도 있는데 이것들도 비교적 양호하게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육체적인 스트레스는 내가 누적된 게 조금 있지만 아직 당장 걱정할 만한 단계는 아니고 앞으로 조심을 좀 하는 정도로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맥을 좀 볼까요? 네, 손 주시고 몸 안에 노폐물이 좀 있는 맥이 나와요. 순환이 잘 되지 않는 분들은 자주 어지럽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손발이 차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소화기를 원활하게 움직이게 하면서 순환을 잘 되게 하고 몸 안에 있는 노폐물을 없애면 몸도 좀 편안해질 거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더 많이 생길 거고요. 손도 좀 따뜻해질 거고 몸도 가벼워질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 가지 처방을 권유를 해드릴 수가 있는데, 음, 어떠한 경우에는 이렇게 맞춤 탕약, 환자분의 몸에 딱 세팅되어 있는 탕약을 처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목향공진단을 처방을 하거나 경옥고를 처방을 할 수도 있는데 요거는 환자분과 상의해서 가장 적절한 방향으로 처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